자, AB가 1에서 AB가 벡터 AB가 1, S, 1, 마이너스 3이고 벡터 BC가 XY고 벡터 CD가 마이너스 4,1인데 BC하고 OP하고 같대? 뭔 얘기야? BC하고 OP하고 같대. 만족시키는 점 P에 대해서 P를 X, Y로 놓자. 이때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세요. 그럼 뭐 BC를 구하면 되겠네. BC가 OP니까. BC가 얘잖아. 뭐야? 뭐 어쩌라는 거야? 아, 위를 읽어야지. 두 선분 AD하고 BC가 평행하대잖아. 평행하면 실수배향이 같다고요. AD는 이걸 더해야 되는 거네. A, B, B, C로 연결됐잖아. B하고 C가 연결됐잖아. 그럼 AD는 다 더하면 어떻게 돼? B를 쓰냐. 에휴, AD는요. 다 더하면 x-3, 더하면 y-2네. 이게 AD야. BC는 XY잖아. XY가 OP이기도 한 거야. BC랑 OP랑 같대잖아. 그럼 BC는 XY인데 이게 평행하대잖아. 그럼 실수 배향이 같은 거야. 그럼 뭐가 나오겠지 뭐. 얘를 방향 벡터로 생각해야 되는데 평행하니까 x분의 x 빼기 3은 y 빼기 y 2야 이거. 아니 왜 1,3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2,4다 하면은, 아 이건 시험 범위가 배웠잖아 다. 2분의 x 빼기 1은 4분의 y 빼기 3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무방한 거야. 얘하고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얘가 방향 벡터가 되는 거지 뭐. 이게 xy 마이너스 3y고 xy 마이너스 x잖아. 없어지고요. y는 3분의 2x야.
이런 직선인데 3분의 2 있으면 3개 증가할 때 두 칸 이렇게 가는 건데 6에서부터 12까지, 6에서부터 12까지면은 6 증가했잖아. 6 증가했으면은 길이가 3분의 2니까, 길이가 3분의 2니까 4 증가해야 되는 거거든. 6 증가할 때 4 증가한 피타고라스 정리로 4제곱 16, 36, 52, 루트 52 길이였잖아. 길이 루트 52는 2루트 3? 맞지? 루트 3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